안녕하세요 유튜브 여러분. 오버워치를 떠나서 뭐든 간에 항상 사람들은 제일 강한 거, 제일 약한 거 등등 극단적인 것에 관심을 가집니다. 그러던 와중에 외국 오버워치 커뮤니티 레딧에 있는 글 하나가 제 눈에 띄었습니다. 그것이 바로 오늘 여러분들에게 제가 보여드릴 컨텐츠입니다. 오버워치의 최고 데미지는 과연 몇일까에 대한 실험입니다. 코드는 63NRT고요. 이렇게 엔터를 누르시고 워크샵에 가셔서 설정에 두 번째 칸 가시면은 각종 캐릭터들을 이렇게 수정을 할 수 있으니까요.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. 과연 오늘 제가 보여드린 데미지보다 더 높은 데미지가 나올 것인가? 만약 나온다면 제보 부탁드릴게요. 선물로 제 뽀뽀 한. 자, 기본적으로 아나, 바티스트, 메르시
오리사, 젠야타, 아나, 바티스트, 메르시, 오리사, 젠야타.
이런 이제 공격력 버프를 줄 수 있는 애들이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. 다양하게. 일단 이 기본 설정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겐지밖에 픽이 안 되거든요. 픽을 해주시고 저기 앞에 맥크리가 있습니다. 황야의 무법자가 있어요. 자, 여기서 어떻게 하냐? 아주 쉽습니다. 그냥 상호작용 키를 누르시면요, 이런 식으로 꼭 무슨 영화에서 연출하는 것처럼 이렇게 애들이 나옵니다. 아까 말했던 애들이 다 나왔죠. 그래서 여기서 한 번 더 눌러주세요. 상호작용 키를요. 그럼 이런 식으로 막 다 씁니다. 빵! 방금 데미지 보셨죠? 그러니까 방금 데미지가 23,447이 나온 거예요. 이런 식으로 찾아가는 거예요. 아, 어떻게 좀 이걸 조합을 해야 진짜 최대 데미지를 뽑을 수가 있는지 거기에 대한 실험입니다. 그래서 한번 조절을 해볼게요. 어떻게 좀 바꿔볼까요? 의견을 한번 내보실래요? 오메르시요? 메르시도 중첩이 되나? 자, 이렇게 아군 메르시 5명이 저에게 공버프를 주고, 그리고 적팀의 아나가 저 맥크리한테 뽕을 주고, 초강력 매트릭스, 그리고 맥크리 석양 쓸 때 마찬가지 공버프 꼽아주고. 아니 바보야, 야 메르시는 필요가 없잖아. 메르시 내한테 왜 줌? 내가 튕겨내기를 쓰는데 메르시가 나한테 공버프를 준 거야. 그걸 튕겨내는 게 세지나요? 한번 해보지. 뭐 넣어보자. 아까 전에 23,000이 나왔죠. 이렇게 했을 때는 몇이 나올 것인가? 바로 go. 적팀은 골고루 나오고 우리 팀은 메르시밖에 없습니다. 모두가 저를 쳐다보고 있습니다. 좀 약간 부담스럽네요. 갑니다. 과연! 아, 예. 이런 식으로 뭐가 좀 줄었죠. 적팀 캐릭터 픽은 바꾸지 않았는데 아까보다 거의 뭐 10,000 넘게 차이가 나죠. 그래서 메르시는 제가 봤을 때 중첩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. 뭐 골 아프니깐요. 거두절미하고 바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바티스트가요, 이 중첩이 된다고 하더라고요. 아, 여기서 주의하실 점. 아군 바티스트는 하나는 젠야타를 넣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왜냐면은 부조화 무시 못하거든요. 우리 팀에 젠야타를 넣어주고 저 맥크리한테 부조화를 걸어주는 거야. 그리고 나머지 여기서 이제 바티스트를 한번 다 넣어줘 볼게요. 이런 식으로. 자, 아군에는 바티스트 4명, 그리고 젠야타, 그리고 적팀에는 바티스트 5명입니다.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갑니다. 자, 여러분들 예전에 오버워치 2 시네마틱 보셨죠? 약간 그런 느낌이 좀 약간 오실 거예요. 와, 멋있다. 갑니다.
증폭 매트릭스가 준비됐다. 그럼 가자. 사격 개시! 빵! 쏴주세요. 팅! 빵! 44,297.3. 와우. 그럼 여기서 한번 또 바꿔볼까요? 야타 빼고 바티를 한번 해볼까 그러면? 네, 올바티스트를 해볼까요 그러면? 바티스트 나와주세요. 준비됐으면 깔아주세요. 사격 개시! 준비하시고 쏴주세요. 아, 여기서 3만 나와. 3만. 와, 뭐지 근데? 야, 젠야타보다 근데 바티스트 증폭 매트리스가 그 수치가 더 높지 않나? 왜 부조화 한 개 단계 더 클지? 알 수가 없네. 네, 여튼 뭐 여기까지 한번 봤습니다. 34,000이라는 데미지가 나왔는데요. 과연 여러분들 머리 좋으신 분, 똑똑하신 분이 있다면은 이걸 한번 해보시고, 아, 이렇게 하면은 데미지가 더 나올 것 같은데 해보시고 정보를 좀 주시길 바랍니다. 네, 여튼 여기까지였습니다. 재밌게 보셨다면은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감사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까지. 뿅.
구독 눌렀어? 꾹!